존경하고 사랑하는 삼십구만 아산시민 여러분, 언제나 아산시정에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고 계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산시장 박경귀입니다. 지난해 여러분 앞에서 완전히 새로운 성웅 이순신 축제의 마스터 플랜을 발표하던 때가 생각납니다. 육십 년 넘는 역사를 가진 축제를 전면 개편한다는 것은 사실 무모한 도전이었습니다. 유명 가수 공연 없는 축제이고 또 인물을 내세운 축제에는 흥행하기 어렵다는 모두의 우려 속에서도 우리는 묵묵히 축제 전체에 이순신을 빼곡하게 채웠습니다. 성웅 이순신 축제만을 위해 여러 이순신 선양 공연이 창작됐고 공연을 보기 위해 메인 공연장인 이순신 종합운동장을 찾은 방문객만 삼 일간 십일만 명에 달했습니다. 축제 기간 장군의 사당인 현충사에도 약 육만 명이 다녀갔습니다. 하루 평균 약 이만 명이 방문한 셈입니다. 영화 명량이 달리면서 방문객 수가 급증했던 이천십사 년 팔월에도 하루 평균 방문객 수가 삼천 명대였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엄청난 숫자입니다. 충무공의 백의종군 당시 아산을 지나셨던 길을 따라 걷고 달리는 백의종군길 걷기대회와 마라톤대회의 성과 역시 고무적입니다. 우선 마라톤대회는 삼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지난해 참가자 오천이백구십일 명보다 많은 오천사백오십오 명이 신청을 완료했습니다. 그중 삼천사백오십이 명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재참가 비율이 무려 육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신청자 대부분이 타 지역 시민이라는 것도 주목할 만한 성과입니다. 앞으로 팔천 명 이상이 등록할 것으로 예상되어서 국내 삼백여 개 마라톤 대회 중 단 이 회 개최만에 참가 규모 탑 파이브에 오르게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걷기 대회는 참가자 모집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 전체 등록자 수는 얼마 되지 않지만 역시 지난해, 지난해 참가자의 삼십칠 퍼센트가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높은 재참가율보다 확실한 지난해의 만족도 지표가 또 어디 있을까 싶습니다. 올해 역시 내년에 또 오고 싶은 대회, 안전하고 즐거운 대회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대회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확 바꾼 이순신 축제는 여러 곳의 외부 평가에서 좋은 평가를 연이어 받고 있습니다. 장군의 후예들이 군악으로 성웅 이순신 장군의 정신과 위협을 계승하고 숭상한다는 콘셉트로 출발한 아트밸리 아산 제일 회 군악의장 페스티벌은 세계축제협회 아시아지부가 주최하는 아시아 피너클 어워드 베스트 이벤트 프로그램에 선정됐습니다. 장군의 정신과 가치를 선양하기 위해 시작한 프로그램으로 아시아 전역에 장군의 이름을 드높인 것입니다. 이 모든 성과는 이순신 축제 정체성 바로 세우기라는 큰 뜻에 공감해 주신 삼십구만 아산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의 아낌없는 협력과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아트밸리 아산 제육십삼 회 성웅 이순신 축제 개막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축제의 무모한 도전이 혁신으로 승화되었다면 이제는 그 혁신을 새로운 역사로 만들어 나갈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성웅 이순신 축제의 새 역사, 이천이십사 년 성웅 이순신 축제의 모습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성웅 이순신 축제는 사월 십구일 서울 광화문 광장 이순신 장군 동상 친수식과 이십일일 신종호 잔디광장 이순신 장군 동상 친수식으로 그 시작을 알리게 될 것입니다. 친수식은 현충사 경내 우물에서 길어온 물과 온양온천 원천수를 합수한 물로 동상의 묵은 때와 먼지를 씻어내는 행사입니다. 광화문 광장 친수식은 모든 미디어가 집중하는 연례 행사로서 장군의 탄생을 기억하고 성웅 이순신 축제의 개막을 대한민국 전역에 알리는 큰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올해 역시 장군께서 나고 자란 서울시, 장군이 영면에 계신 아산시, 장군의 후손인 덕수이씨 충무공파 종친회가 함께 참석한 가운데 열립니다. 이십일일에는 또 하나의 의미 있는 행사가 열립니다. 지난해 성웅 이순신 축제의 메인 무대였던 이순신 종합운동장과 현충사에 나부끼던 깃발을 기억하실 겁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삼도수군 통제사 기와 휘하장수기 등 총 삼십칠 개의 깃발은 이순신 축제가 끝난 뒤에도 이순신 종합운동장을 지켰습니다. 달라진 축제를 통해 삼도수군 통제영으로 거듭난 이순신 종합운동장에 이번에 제대로 현판을 걸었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정식으로 열리는 삼도수군 통제영 현판 제막식은 제육십삼 회 성웅 이순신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아산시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충무공의 도시임을 널리 알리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성웅 이순신 축제의 또 다른 상징 프로그램인 이순신 장군 출정 행렬에도 새로움을 더했습니다. 아산시 연암산에는 십육 세기에 만들어진 봉수대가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훼손된 것을 이천 년 아산시가 복원한 것입니다. 하지만 연암산에 봉수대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시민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산시는 이번 장군의 출정 행렬에 앞서서 은봉 연암산에서 봉수의식을 거행하기로 했습니다. 봉수로 급보를 접한 장군이 출정하는 콘셉트입니다. 우리 지역의 역사 자산을 알리고 장군의 출정 행렬에도 새로운 볼거리를 더하게 될 것입니다. 아트밸리 아산 제일 회 충무공 이순신 장군배 노젓기 대회 역시 올해 처음 시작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거북선 노젓기 대회는 통영 한산대첩 축제 프로그램인데 통영시의 협조하에 올해부터 곡교천에서도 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각 읍면동과 기관단체, 학교 등을 대표해 출전한 팀은 개막식 전날인 이십오일 예선전을 거쳐 이십육일 본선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대회 시간 외에는 일반 관람객도 노젓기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노젓기 대회는 충무공의 위대한 승전 기록의 숨은 공로자인 격군의 노고도 체험하고 언제 어디서 봐도 아름다운 곡교천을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시야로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성웅 이순신 축제만의 문화예술 프로그램도 강화했습니다. 그동안 육십일 년 동안 해왔던 기존의 성웅 이순신 축제와 작년부터 거듭 태어난 아트밸리 아산 성웅 이순신 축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오직 이곳 아산 성웅 이순신 축제에서만 만날 수 있는 독창적인 문화예술 공연 무대일 것입니다. 우선 지난해 국립국악원이 오직 성웅 이순신 축제만을 위해 만든 이순신 찬가, 이순신을 말하다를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해 벅찬 감동을 선사했던 아산 시립 합창단의 난중일기 칸타타는 올해는 뮤지컬로 장르를 전환하고 무대 스케일을 확장해서 돌아옵니다. 달라진 장르와 무대 스케일에 걸맞게 대형 뮤지컬 팬텀, 안나 카레니나 등에서 활약한 김순영 소프라노를 새롭게 예술감독으로 모셨습니다. 뮤지컬 요소가 강화되면서 스-, 스토리는 더욱 탄탄해졌고 그에 맞춰서 새로운 곡도 많이 탄생했습니다. 아, 또한 지난해 선보인 세계 태권도연맹 시범단, 세계적인 댄스 크루 원밀리언은 성웅 이순신 축제만을 위해 준비한 공연을 다시 펼칩니다. 영화 노량 죽음의 바다의 오에스티 해무를 부른 대한민국 대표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도 성웅 이순신 축제에 옵니다. 원곡 가수가 부르는 라이브 버전 해무를 들을 수 있는 귀중한 기회입니다. 이번 성웅 이순신 축제에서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공연, 쉽게 만날 수 없는 특별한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이 각자의 빛나는 재능으로 표현해낸 우리의 자랑스러운 영웅 이순신, 오로지 이순신 장군을 테마로 쉴 새 없이 펼쳐지는 고품격 문화예술 공연에 많은 기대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순신 장군을 기억하고 배우고 체험하는 프로그램도 대폭 확충했습니다. 매년 축제기간 순천향대 이순신 연구소 주최로 열리는 이순신 세미나가 전문 영역에서의 이순신 학술 프로그램이라면 이순신을 주제로 펼쳐지는 릴레이 인문학 콘서트는 쉽고 재미있게 이순신에 대해 배우는 일반인 대상 학술 프로그램입니다. 티비엔 벌거벗은 한국사 출연자인 김경수 청운대 교수, 김상철 순천향대 이순신 연구소 연구원, 리더십 난중일기의 묻다의 저자 김윤태님 등이 강연자로 나섭니다. 또한 이순신과 난중일기를 주제로 전국 어린이 청소년들이 글과 그림 실력을 겨루는 전국 난중일기 백일장과 사생대회, 그리고 장군의 복식과 마상무예를 보고 체험할 수 있는 병영체험존, 또 승마체험존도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축제에 이미 어린이들에게 인기가 높았습니다. 올해에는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당시 사용했던 전술연을 직접 만들고 날려보는 전술연 체험부터 앞서 말씀드린 노적기 체험까지 이순신 장군을 기억하고 배우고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더욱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지난해 미처 신경 쓰지 못했던 부분도 이번에는 꼼꼼하게 보완했습니다. 우선 지난해 축제 푸드존에는 푸드텐트 다섯 개, 푸드트럭 열다섯 개만 설치됐었는데요. 올해는 푸드텐트 이십 개로 운영하게 됩니다. 어, 더욱, 어, 확대된 공간이 된 것입니다. 푸드텐트는 아산시에서 영업 중인 일반 음식점으로 공모 자격을 제한했습니다. 푸드텐트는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아산을 찾는 방문객들에게 아산의 맛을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도 맡게 됩니다. 그만큼 맛과 가격, 위생 어느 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관리하겠습니다. 또 푸드텐트 공연과 설치 등을 위해 필요한 공간을 제외하고 운동장 외곽 공간 전체에 체험부스와 플리마켓, 직거래 장터 등을, 어, 직거래, 직거래 장터 등을, 어, 설치했습니다. 공간이 이렇게 더욱, 어, 확대되면서 체험부스는 지난해 이십 개에서 서른아홉 개로 늘어났습니다. 직거래 장터와 함께 지난해에 볼 수 없었던 플리마켓도 운영됩니다. 어, 교통 편의도 대폭 높였습니다. 이즈음 아산에서 열리는 전국 단위 체육 행사, 어, 네 개의 큰 행사가 이루어지고, 어, 이십이일에는 영인산 철쭉제도 철, 어, 축제 시기와 맞춰서 개최됩니다.
이렇게 아산시 전역에서 열리는 다양한 예술, 문화, 체육 행사는 도시 전체를 축제 분위기로 한껏 달굴 것입니다. 다만 동시기에 많은 이들이 아산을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케이티엑스, 지하철, 버스, 자동차 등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더라도 불편함이 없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우선 셔틀버스는 지난해 스물다섯 대에서 올해 사십 대로 대폭 확대했습니다. 대단위 아파트가 많은 배방 탕정 노선에는 하루 네 대의 셔틀버스 버스가 배차되어 이십 분 간격으로 순환 운영됩니다. 배방 탕정 노선은 천안아산역에서 출발하는 만큼 케이티엑스나 에스엘티를 이용해 아산을 찾을 외지 방문객들에게 유용한 교통수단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하철로 아산을 찾을 방문객들 역시, 역시 이십 분 간격으로 운영되는 현충사 노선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충사, 온양민속박물관, 은행나무길 등 아산의 대표 관광지를 두루 거치는 현충사 노선은 축제 관람과 더불어 아산을 관광하고 싶은 관광 방문객들에게 편리한 발이 되어줄 것입니다. 버스를 이용하는 방문객은 십오 분 간격으로 운영되는 터미널권 순환 노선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또 원도심 주민들은 신정호 순환 노선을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공연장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이용하는 모든 분들은 관내 곳곳에 설치된 일만여 대의 주차 공간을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아산 소방서 앞에 임시 주차장도 마련되었습니다. 임시 주차장은 천이백팔십팔 면 규모로 조성되면서 주차장에 정차하는 터미널권 순환버스를 이용하시면 이제 쉽고 편리하게 방문장을, 공연장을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지난해 우리의 무모했던 도전은 성웅 이순신 축제의 새로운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축제는 변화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했습니다. 지난해 강점은 강화하고 미비점은 보완했습니다. 모든 부분이 지난해보다 더 나은 축제, 모든 이들이 지난해보다 더 즐겁고 행복한 축제를 누리도록 지향했습니다. 아트밸리 아산 제육십삼 회 성웅 이순신 축제를 성공적으로 치러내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 전역에 아산시가 충무공의 도시라는 것을 알릴 수 있도록 아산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또 찾고 싶은 축제, 매년 사월이 기다려지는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이천육백여 공직자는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